우리 여행할까?
퇴직식 날 저녁, 조용히 밥을 먹던 아내가 불쑥 말을 꺼냈습니다. 그 한마디에 숟가락을 들던 내 손이 멈췄습니다. 여행?
응. 당신 평생 일만 했잖아. 이제 우리 인생은 우리 맘대로 써보자.
그 말은 내 가슴 한가운데 불을 붙였습니다. 평생 타인의 일정에 맞춰 살아온 내게 그건 처음 듣는 자유의 소리 같았습니다. 그날 밤 식탁 대신 거실 바닥에 앉아 노트북을 켰습니다. 검색창에 퇴직 후 여행이라고 치자 온갖 사진이 쏟아졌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도로 위 캠핑카 한 대, 그 안에서 웃고 있는 부부, 사진 속 그들이 바로 우리의 미래 같았습니다. 여보, 저거야. 우리 저렇게 살자. 아내는 어린아이처럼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음 날부터 우리는 캠핑카 영상을 밤마다 봤습니다. 각기 다른 모델, 내부 구조, 가격 비교. 처음엔 장난 같았는데 어느새 진지해졌습니다. 침대가 이렇게 넓으면 좋겠다. 화장실은 꼭 있어야지. 여보, 이건 어때? 주방이 진짜 깔끔해. 마치 신혼 때 집을 고르듯 설레었습니다. 한 달 후 중고 매매장을 직접 찾아갔습니다. 눈앞에 서 있는 흰색 캠핑카 한 대, 낡았지만 단단해 보였습니다. 이게 우리 집이 될 거야. 나는 손끝으로 문을 만지며 중얼거렸습니다. 아내는 웃으며 차 안으로 들어가 의자에 앉았습니다. 여보, 여긴 거실 같아. 그 순간 그 낡은 캠핑카는 우리에게 궁전이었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순간 심장이 뛰었습니다. 종이 위에 서명이 아니라 우리의 두 번째 인생의 도장을 찍는 것 같았습니다. 캠핑카를 몰고 처음 집으로 돌아오던 길, 아내가 말했다. 당신 우리 진짜 시작하는 거 맞지? 나는 운전대를 꼭 잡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이제부터는 우리 시간이다. 퇴직 후 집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 하지만 그 조용함은 이제 설렘이 되었습니다. 주방에 있던 식기 몇 개, 담요, 작은 사진틀, 하나씩 캠핑카에 옮겨 담으며 웃음이 나왔습니다. 여보, 이거 이사하는 것 같아. 응, 우리 두 사람만 사는 집으로 이사가는 거야. 출발 전날 밤, 아내는 지도를 펼쳤습니다. 첫 여행지는 동해, 바다 보면서 시작하자. 그 한마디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평생 도로 위를 출근길로만 달렸는데 이제 그 길이 여행이 될 거라니. 나는 잠들기 전 캠핑카 열쇠를 손에 쥐었습니다. 작은 쇠붙이가 이렇게 큰 꿈을 담을 수 있다니 신기했습니다. 출발하는 아침, 캠핑카 시동을 켜는 순간 차체가 진동하며 낮게 울렸습니다. 그 소리는 우리에게 신호 같았습니다. 여보, 진짜 가는 거야? 아내의 목소리는 설렘과 두려움이 섞여 떨렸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응, 이제 우리 인생은 여기서 시작이야. 차창 너머로 익숙한 동네가 뒤로 밀려났습니다. 수십 년을 오갔던 도로가 오늘은 전혀 다른 길 같았습니다. 당신, 이 길이 우리 첫 도로네. 아내는 창밖을 바라보며 연신 사진을 찍었습니다. 햇살이 차 안으로 스며들었고 우리는 마치 새로운 세상을 향해 달리는 기분이었습니다. 점심쯤 고속도로 휴게소에 잠시 멈췄습니다. 캠핑카에서 내린 첫 걸음이 이상하게 가벼웠습니다. 아내가 종이컵 커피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게 첫 여행 커피네. 기억하자. 그 한 모금의 커피 맛이 어쩐지 달콤했습니다. 해질 무렵 드디어 동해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넓은 바다가 황금빛으로 물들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숨을 삼키며 창문을 열었습니다. 바닷바람이 차 안을 스쳤고 우리는 동시에 웃었습니다. 우리 진짜 왔네. 그 말 한마디가 모든 걸 설명해 주었습니다. 해변 근처 공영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작은 테이블을 꺼냈습니다. 컵라면 두 개, 편의점 김밥. 그 단출한 저녁이 왜 그렇게 근사했는지 모릅니다. 바람 소리와 파도 소리가 우리의 배경음악이었습니다. 아내가 라면을 먹으며 말했다. 당신, 이런 맛은 처음이지? 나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응, 평생 먹은 라면 중에 제일 맛있다. 밤이 되자 캠핑카 안은 작지만 따뜻했습니다. 작은 조명을 켜고 담요를 덮은 채 창밖을 보았습니다. 수평선 위로 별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아내가 내 손을 잡으며 속삭였습니다. 우리 진짜 자유인이네. 나는 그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이제 남은 시간은 우리 거야. 다음 날 새벽, 바다 위로 해가 떠올랐습니다. 캠핑카 창문으로 쏟아지는 붉은 빛이 차 안을 물들였습니다. 나는 아내를 깨우지 않고 혼자 앉아 그 장면을 바라봤습니다. 이게 두 번째 인생의 시작이구나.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아침에 아내가 잠에서 깨어 나를 바라보며 웃었습니다. 당신 얼굴이 달라졌어. 진짜 행복해 보여. 그 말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평생 직장에서 인정받아도 이런 말을 들은 적은 없었습니다. 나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우린 정말 잘 선택했어. 그날 우리는 바다를 등지고 또 다른 길로 향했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도로 위에서 우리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낯선 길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캠핑카는 단순한 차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우리 두 사람이 함께 다시 태어난 집이었습니다. 여행은 처음 몇 달 동안 꿈 같았습니다. 해변의 파도, 산속의 바람, 낯선 도시의 야경.
우린 매일 새로운 풍경 속에서 다시 젊어진 기분이었습니다. 당신, 우리 삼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 아내의 말에 나도 모르게 웃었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서로의 얼굴을 보며 설렐 줄은 몰랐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작은 균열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다가온 건 돈이었습니다. 주유비, 캠핑장 사용료, 예상치 못한 수리비. 이렇게 계속 쓰면 일 년 못 버티겠어. 나는 장부를 보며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돈보다 우리 괜찮은 거야? 여름이 되자 캠핑카의 에어컨은 힘겨워 보였습니다. 습한 공기가 차 안에 맴돌았고 우리는 땀을 흘리며 잠을 잤습니다. 밤마다 작아진 침대 위에서 몸을 돌릴 때마다 서로의 숨소리가 답답하게 느껴졌습니다. 그 좁은 공간은 처음엔 둘만의 성 같았는데 어느새 우리를 가두는 벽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빗속에서 도로를 달리다 갑자기 와이퍼가 멈췄습니다. 시야는 흐려지고 빗방울은 차창을 때렸습니다. 나는 이를 악물고 차를 세웠습니다. 아내는 조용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묘한 거리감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밤 캠핑카 안에서 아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 집 생각 안 나? 나는 대답을 못했습니다. 그 질문이 너무 아팠습니다. 집, 우리가 떠나온 그곳, 아침마다 커피를 마시던 주방, 마당의 작은 화분들, 익숙한 것들이 떠오르는 순간 자유가 갑자기 낯설어졌습니다. 가을이 오자 우리는 남해의 한 작은 포구에 있었습니다. 바닷바람은 부드러웠지만 우리 사이의 공기는 차가웠습니다. 아내가 바다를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당신 지금 행복해? 나는 거짓말을 했습니다. 응, 당신은? 아내는 미소도 짓지 않고 바다만 바라봤습니다. 그날 새벽, 나는 혼자 일어나 캠핑카 문을 열었습니다. 안개 낀 포구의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캠핑카 뒤편에 세워둔 작은 의자에 앉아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이게 정말 우리가 원하던 자유인가? 뒤에서 아내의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녀는 잠에서 덜 깬 얼굴로 내 옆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한마디 했습니다. 당신 나랑 사는 거야? 아니면 여행이랑 사는 거야? 그 말은 칼처럼 내 마음을 찔렀습니다. 나는 그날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 침묵이 우리 둘 사이에 깊은 금을 남겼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면서 우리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캠핑카 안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그 안에서 나누는 말은 차가워졌습니다. 작은 부딪힘이 싸움으로 번졌고 사소한 침묵이 벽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비가 며칠 동안 내렸습니다. 좁은 차 안에 갇혀 앉아 우리는 서로 다른 창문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갑자기 입을 열었습니다. 당신, 기억나? 우리 집 부엌 조명 아래에서 마주 앉던 거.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그 부엌, 그 조명이 왜 이렇게 그리운지 알 것 같았습니다. 밤이 되자 아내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 여행이 우리를 더 가깝게 만들 줄 알았어. 근데 그 끝을 이어주지 못했습니다. 나는 억지로 웃으며 말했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우리가 원하던 건 이거잖아. 아내는 내 얼굴을 오래 바라보다가 고개를 떨궜습니다. 당신은 아직도 그걸 믿어? 그날 새벽, 아내가 혼자 캠핑카 밖으로 나갔습니다. 잠결에 따라 나간 나는 호숫가 평상에 앉아있는 그녀를 봤습니다. 안개 낀 물 위로 작은 파문이 퍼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물끄러미 호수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이제 집에 가고 싶어. 그 목소리는 울음도 아니고 한숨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오래 참아온 마음의 무게가 흘러나오는 소리 같았습니다. 나는 옆에 앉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내 손을 잡지 않았고 나도 그 손을 잡지 못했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잃은 건 집이 아니라 함께 바라보던 삶의 방향이라는 걸. 며칠 후 우리는 다시 도로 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바람 소리가 달랐습니다. 자유의 노래가 아니라 작별의 예고 같았습니다. 남해에서 마지막 밤을 보냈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 켜놓고 아내가 말을 꺼냈습니다. 당신, 내가 이 여행 끝내면 뭐 할 줄 알아? 나는 그녀의 눈을 바라봤습니다. 아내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나, 당신 곁을 떠날 거야. 심장이 내려앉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뭐라고? 아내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는 자유가 필요했던 게 아니야. 나는 나를 잃어가고 있었어. 그날 밤, 우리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캠핑카 안은 바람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나는 알았습니다. 이 여행이 끝나면 우리의 인생도 끝날 거라는 걸. 아내의 말은 예고 같았지만 막상 그날이 오리라곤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너무 빨리 찾아왔습니다. 겨울에 첫눈이 내리던 아침, 아내는 조용히 짐을 싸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을 바라보다가 겨우 목소리를 냈습니다. 정말 가는 거야? 아내는 손을 멈추지 않고 말했습니다. 당신과의 인생이 싫었던 게 아니야. 근데 나는 나를 잃어가고 있었어. 나는 다급하게 말했습니다. 다시 시작하자. 여행 그만하고 집으로 돌아가면 돼.
우리 다시 행복해질 수 있어. 아내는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집이 문제가 아니야. 이 여행이 문제가 아니야. 우리 사이가 이미 너무 멀어졌어. 그 말을 들은 순간 숨이 막혔습니다. 나는 손을 뻗어 아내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제발 떠나지 마. 이 차에, 이 길에 내가 없으면 아무 의미도 없어. 아내는 눈물을 삼키며 내 손을 조용히 풀었습니다. 미안해. 나도 너무 지쳤어. 그날 아침 작은 포구의 바람은 이상하게 고요했습니다. 아내가 캠핑카 문을 열고 나가는 소리가 내 심장에 새겨졌습니다. 그 뒤로 문이 닫히는 소리는 우리가 함께한 시간의 마지막이었습니다. 나는 그대로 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차창에 부딪히는 눈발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캠핑카 안은 여전히 따뜻했지만 그 안에 나는 혼자였습니다. 며칠 후 나는 혼자 운전대를 잡고 도로 위에 있었습니다. 낯익은 풍경도 새로운 길도 더 이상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보던 해변, 함께 웃었던 시장, 함께 울었던 산길. 모든 곳이 이제는 텅 빈 풍경으로만 남았습니다. 밤이 되자 캠핑카를 세우고 작은 전등을 켰습니다. 아내가 웃던 자리, 아내가 앉아 커피를 마시던 자리, 그 빈 공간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자유는 얻었는데 널 잃었다. 눈물이 멈추질 않았습니다. 파도 소리가 멀리서 들렸지만 그건 더 이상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별의 소리였고 내 심장에 남은 공허함의 울림이었습니다. 아내가 떠난 뒤 나는 며칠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캠핑카 안은 작지만 그 빈자리는 끝없이 넓어 보였습니다. 손을 뻗으면 닿을 것 같던 거리가 이제는 아무리 걸어도 닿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혼자 도로 위를 달렸습니다. 햇살이 차창을 스쳐도 별빛이 차 안을 비춰도 아무 감정이 들지 않았습니다. 자유라고 믿었던 이 길은 이제 단지 끝이 없는 공허함이었습니다. 어느 날 밤 동해 바닷가에 차를 세웠습니다. 차에서 내려 혼자 모래 위에 앉았습니다. 파도 소리가 귓가를 때렸지만 이상하게도 그 소리가 낯설었습니다. 아내와 함께 듣던 그 파도는 따뜻했는데 오늘은 차갑고 무겁기만 했습니다. 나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우리가 찾던 건 이게 아니었는데. 눈물이 모래 위에 떨어졌습니다. 캠핑카 여행은 자유를 주었지만 그 자유는 우리가 함께 바라보던 삶을 앗아갔습니다. 몇 달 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낯익은 마당, 부엌의 조명, 작은 화분들, 모든 게 그대로였지만 그 안에 아내는 없었습니다. 집은 집이었지만 더 이상 우리의 집은 아니었습니다. 나는 가끔 캠핑카 열쇠를 손에 쥡니다. 작은 쇠붙이가 손끝에 닿을 때마다 그 첫날의 설렘과 마지막 날의 눈물이 동시에 떠오릅니다. 이제야 알았습니다. 자유는 목적지가 아니라 함께 걷는 길 위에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길은 혼자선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것을. 혹시 지금 제 이야기를 듣는 분들 중 퇴직 후 여행을 꿈꾸는 분이 있다면 꼭 한 가지는 기억해 주세요. 여행은 도망이 아닙니다. 새로운 풍경이 행복을 주는 게 아니라 그 풍경을 함께 바라볼 사람이 행복을 만듭니다. 나는 늦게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내 인생의 절반을 잃었습니다. 밤이 되면 가끔 다시 캠핑카를 꺼내 도로 위에 올립니다. 빈 차 안, 텅 빈 길, 창밖으로 스치는 바람. 그 속에서 나는 혼자 중얼거립니다. 여보, 내가 없으면 이 길은 아무 의미도 없어. 파도 소리가 멀리서 들려옵니다. 그 소리는 여전히 아름답지만 이제는 나 혼자 듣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나는 오늘도 조용히 웃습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 떠났던 길이 결국 나를 집으로 데려다 주었다는 걸 알았으니까요.